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돼 있고 총 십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는 역시 아파트답게 보시면은 겹주차 하나 없이 그냥 편하게 일렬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주차장 그래도 빌라는 주차가 조금 힘든데 뭐 가끔 좋은 주차를 할 수 있는 빌라도 나오긴 하지만 보편적으로 이렇게 다 일렬 주차가 되는 현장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아파트 현장들은 어 이렇게 주차가 굉장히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분양가 현장 인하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빠르게 한번 같이 가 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렇게 큰 평수 그리고 작은 평수 두 가지 타입인데요. 요 앞쪽이 큰 평수고 요 뒤쪽이 이제 작은 평수예요. 그래서 저는 요 큰 평수로 한번 어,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 들어와서 좌측편에 신발장이 네, 수납 공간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위아래로 네, 세 칸씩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조금 독특하게 에어브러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나가셔, 나가셔서 들어오실 때, 어, 몸 먼지 같은 거 쉽게 터실 수 있게끔 에어브러쉬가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수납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깔끔하게 매립 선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 세정제 편하게 준비해놨다 나가실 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좀 독특한 이런 에어브러쉬, 여기는 공기, 요즘에 공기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요 천장에도 이런 식으로 공기를 청정해주는 기능들이 요즘에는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하브디움 시공도 준비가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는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들어오는 순간, 와, 이거는 거실이 거의 운동장급입니다. 와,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졌고요. 주방이 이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빠졌어요. 또. 와, 일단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일단 거실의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살짝 층고가 살짝 높아집니다. 그리고 요 앞에가 도로가예요. 보시면 이렇게 차가 다니는 도로가거든요. 절대 막힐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또 남향이에요. 와, 남향의 도로가까지 절대 막힐 수 없는 view를 가지고 있어요. 자, 소파월 아트월. 어, 여기가 이제 소파월 쓰겠죠? 소파월 쓰시는 공간을 보시면은 뭐 편하게끔 템파보드로 해서 준비가 됐고 굉장히 길게 잘 빠졌고요. 뭐 만약에 이쪽으로 아트월을 쓴다고 하시면은 어, 네. 소파월을 이쪽을 쓰기에는 저 안방 들어가는 문 때문에 뭐랄까 조금 작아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니까 이쪽으로 아트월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아트월 쓰게 되면은 소파월을 굉장히 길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육 인용 소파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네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사 미터 이십 정도, 삼십 정도 되는 거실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어, 보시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십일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주방, 아일랜드 식탁으로 해서 십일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뉘어 있습니다. 어, 상부장은 화이트 톤, 그리고 하부장은 네, 우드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키 큰 장도 우드 톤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하부장 쪽 다 우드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삼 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후드가 천장에 붙었어요. 대면형 구조입니다. 요리를 하시면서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고요. 티비도 보실 수 있는 대면형 구조. 네. 그리고 가스 배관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아, 나는 이런 하이라이트 싫은데 가스렌지 쓰고 싶은데, 그러면 가스렌지도 교체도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쉬운 건 환기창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키 큰 창문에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끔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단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거의 운동장급이에요. 오셔서 보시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하는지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네, 보일러실하고 주방 옆에 다이러실, 다, 다용도실, 네, 세탁기하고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넓게 빠져 있어요. 생각보다 사이즈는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어, 시스템 에어컨 시공 당연히 돼 있고요. 어, 안방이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어, 괜찮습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있기 때문에 안방은 조금 작아져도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작지 않아요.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드리면요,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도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사실 드레스룸 공간 없어도 돼요. 이 정도 방 사이즈. 네, 다 열한 자가 넘는 방 사이즈, 방 사이즈거든요, 안방이. 생각보다 크게 잘 빠졌습니다. 거의 열두 자 가까이 나오는 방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거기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까지 완벽합니다. 자, 부부 욕실이 완벽하지 않네요. 자, 비앙카 타일을 다 사용을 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비앙카 타일을 전면적으로 둘렀고요. 세면대하고 변기하고 수납장만 있어요. 와, 이렇게 큰 집에서 부부 욕실이 샤워는 하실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부부 욕실이 정말 아쉽네요. 부부 욕실에 해바라기 샤워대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사이즈. 아니면 차라리 이거 드레스룸 없애버리고 부부 욕실 넓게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네, 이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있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같이 쓰십니다. 어, 시스템 에어컨이 이쪽으로 달렸네요. 신기하게. 그래서 두 번째 방도요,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크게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사이즈 이천칠백에 폭이 이천칠백에 깊이가 어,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예요. 아홉 자, 열두 자 정도 되는 안방만한 사이즈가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여기는 방이 각각 다 떨어져 있습니다. 안방, 중간방, 네, 마지막 작은 방까지 해서. 아, 여기는 조금 아쉽지만 에어컨이 없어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안 되어 있습니다. 어, 베란다가 역시나 아파트답게 베란다가 많이 빠져 있어요. 이쪽으로 해서 자, 여기 실외기가 이쪽 들어오고 또 수도 배관이 이쪽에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 실외기가 있어서 아마도 세탁기를 쓰시기는 조금 답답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어, 아파트답게 어, 대피소가 있습니다. 네, 화재 시 벽을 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지만, 네, 아파트는 이런 대피소 공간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베란다가 딸린 방치고도 생각보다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방 사이즈들이 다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열 자가 넘어요. 어, 방마다 다 열 자가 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아홉 자, 열 자. 생각보다 방 사이즈들이 다 큼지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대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코너 선반이 없고, 이 해바라기 샤워기 여기 위에다가 선반, 선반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티션 쳐져 있고요. 유리, 유리로 파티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어, 깔끔하게 메인 욕실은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의 운동장 거실을 갖고 있고, 절대 막힐 수 없는 남향, 네, 남향의 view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남향 아파트 많이 선호들 하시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